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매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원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셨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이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원에게 지금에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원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 이방인 나아만과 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의 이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본문에서 이 나아만이 이 아람 땅에서부터 내려와서 이제 그 엘리사의 도움을 받아서 그가 이르는 대로 이제 요단강에 내려가서 몸을 담그고 그의 예언대로 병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는 충분히 그가 원하는 것을 얻고 병고침을 얻고 아람 땅으로 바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는 그렇게 하는 대신에 엘리사에게 돌아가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온 천하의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는 줄을 내가 이제는 깨닫게 되었다 하고, 그리고 그에게 그 예물을 바치는 모습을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아람 장군 이 나아만이 자신의 병고침을 받기 위해 그가 가져온 뇌물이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로 변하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예물 받기를 거절하는 것이죠. 나아만은 꼭 그가 받아야 된다고 그를 강권합니다. 이것을 봐서 그의 마음이 그냥 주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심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 은과 금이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그가 깨닫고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강권함에도 엘리사는 절대 받지 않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가 왜 그렇게 그 예물을 받지 않기로 한 것인지 우리는 이 본문에서 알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율법에서 금하는 것인지는 알 수가 없고, 그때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뇌물을 계속해서 받는 것을 즐겨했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확히 왜 그것을 받지 않았는지는 뒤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자 그가 그거를 극구 받지 않게 되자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한 가지를 청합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흙을 이 땅에서 흙을 가져갈 수 있도록 허락을 해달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흙을 가져가서 아람 땅에서 제단을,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아서 이제 더 이상 다른 이방 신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호와께만 내가 제사를 드리며 살겠다 하고 그런 다짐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가능할 수 있도록 흙을 나에게 좀 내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더 요구합니다. 한 가지를 더 청하는 것이죠. 자신이 섬기는 왕이 있는데 그 왕이 림몬 신당에 들어가서 경배하게 되는데 자신이 그를 부축해서 이제 같이 그 림몬 신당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 하지만 이 본문을 이 원어적으로 봤을 때 부축해서라기보다는 이 자신이 그 아람 왕의 오른팔, 그가 가장 믿고 신뢰하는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그와 함께 따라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어쩔 수 없이 아람 왕과 들어가서 몸을 굽혀야 하는 위치에 있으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그에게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그게 걱정이 되고 걸리는 것이라면은 그 왕을 쫓아서 그 우상 숭배하는 그곳에 들어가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 신념으로 우상 숭배를 거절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목숨까지 바쳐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제 이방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선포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게 맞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게 그가 해야 되는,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옳은 선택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동시에 그 아람 사람 나아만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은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선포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두려움 때문에 그 왕을 섬기는 일을 그만두는 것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선포했다가는 그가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포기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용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족함, 자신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 않습니다. 림몬 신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신의 그 연약한 모습, 자신의 한계, 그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서 감추지 않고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원함은 우리에게 있지만은 육신의 연약함으로 우리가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스스로를 정말 미워하고 자책하며 괴로워하거나 아니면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완벽해지기 위해서 죄를 극복하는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또 죄를 정당화하거나 숨기는 것을 우리는 선택을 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 나아만처럼 죄를 짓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의 한계와 부족함, 그 불순종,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내어놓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그의 진실된 마음과 중심을 본 엘리사는 그에게 긍휼을 베풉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할 테니 너는 평안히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 그 엘리사의 종, 그 사환 게하시는 이와 나아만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나아만이 그냥 돌아가게 되자 이 자신의 주인에게로부터 은혜를 받게 되자 그는 불만을 품습니다. 이 주인이 엘리사가 이방 장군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은혜를 베푼 사실이 그는 너무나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짐을 합니다. 내가 가서 무엇든지 받아내겠다 하고 그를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쫓아가서 그에게 나의 주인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했다 하고 그에게 거짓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선지자의 제자 중에서 두 청년이 산지에서부터 우리에게 왔으니 우리에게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고 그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에게 그들이 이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야 되니까 헌금을 좀 해달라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하시는 나아만에게 은혜를 베푸지 못하고 그 값을 받아내는 것을 선택을 합니다. 병고침의 값을 받으려 하지만은 나아만은 그와 다르게 그에게 더 큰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요구한 것보다 그 두 배가 되는 것을 내어놓습니다. 은 한 개가 아니라 은 두 달란트를 내어놓습니다. 게하시는 물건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서 그것을 집 안에 안 보이는 것에 감추고 엘리사에게 돌아갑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그를 추궁하죠. 너가 어디서 오는 것이냐? 그러자 그는 거짓말로 자신의 그 잘못을 가립니다. 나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벌써 자신이 한 행동이 부끄러운 것이고 잘못된 것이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안 엘리사는 그렇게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하고 그에게 추궁을 합니다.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어쩌면은 그들이 사역하고 있는 그때 당시의 그 상황이 이스라엘 땅이 바알 숭배로 가득하고 사람들이 탐욕과 탐심을 부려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있는 그 시기에, 망가져가고 있는 시기에 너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하고 탐심과 돈이라는 우상을 너가 품고 하나님이 너에게 허락해 주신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것, 그것이 과연 너가 해야 될 일이냐고 그에게 물어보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 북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하게 될 텐데 너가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것이 과연 옳은 것이냐 하고 그에게 묻는 것이죠.
게하시에게 그러자 나아만이 앓던 나병이 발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자손 대대로 나병을 앓게 되는 하나님의 그 심판을 그는 받게 됩니다. 이방인을 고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를 깨달은 나아만은 자신의 연약함 한계를 알고 있었고 그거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리지 않는 것을 선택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자신이 어떻게 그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그 두려움에 휩싸이게 돼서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불순종하게 순종하지 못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될지 그는 자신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어놓고 내가 원함은 있지만 내가 그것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고 얘기를 할 때 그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섬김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게하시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그는 절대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그는 스스로 죄를 숨기고 가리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매일마다 계속해서 은혜의 자리로 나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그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나의 잘못과 두려움, 하나님에게서 그것을 계속해서 숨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의 손으로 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한계와 연약함과 실패, 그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용서함을 구할 때 그 게하시가 내가 주님 이것이 나의 모습입니다. 부족한 종의 모습입니다. 원함은 있지만 내가 할 수 없는 이 두려워하는 모습, 이게 나의 모습입니다 하고 하나님께 자신이 있는 모습 그대로 내어드리며 나아갈 때 그는 용서함을 얻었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우리의 수치를 계속해서 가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피해서 스스로 숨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이 나아만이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더 큰 은혜, 계속해서 수치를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한 사람은 이 나아만이 행했던 것처럼 자신의 의로움을 얻기 위해서 뇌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나의 삶을 예배로 드리는 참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에 자신의 불완전함, 자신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며 긍휼과 용서를 다시 한번 구하는 나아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나를 계속해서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나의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 그것을 가려주시고 또 그것을 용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보좌 은혜 앞으로 주님 우리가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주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가려주시는 그곳에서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 기쁨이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는 그 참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변화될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